부시맨입니다. 오늘 보여드릴 차량은 2002년식 봉고 FRONTIER W CAP 차량이고요. 차량 외관 먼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는 거의 교환한 지 얼마 안 된 70% 정도 남아있고요. 하체 부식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연식은 좀 오래됐는데 부식도 없고요. 차량 외관은 굉장히 깨끗한 것 같네요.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기가 좀 떨어져 나가긴 했는데 본드로 붙이시면 될 것 같고요. 부식이 조금은 있지만 연식에 비해서 부식이 뭐 많거나 그렇지는 않고요. 네, 굉장히 깔끔한 차량인 것 같습니다. 네, 뒤에도 마찬가지로 교환한 지 얼마 안 된 타이어인 것 같고요. 이어서 뒤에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차는 이어서 반대쪽으로 한번 넘어가서 차량 계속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바퀴도 교환한 지 얼마 안 된 타이어인 것 같고요. 네, 여기도 마찬가지로 크게 부식은 없는 것 같습니다. 네, 여기도 굉장히 여기 부식이 조금 일어난 모습이 보이고요. 굉장히 깔끔한 차량인 것 같습니다. 타이어도 교환한 지 얼마 안 된 타이어이고요. 네, 이제 외관은 다 살펴보셨고요. 실내로 들어가서 차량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실내로 들어와서 차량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시동은 한 번에 잘 걸리고요. 계기판에 경고등 하나도 들어와 있지 않습니다. <clears throat> 차량 같은 경우는 2002년식 85,000km 된 차량이고 연식에 비해서 키로수는 굉장히 짧은 편이네요. 그래서 RPM 바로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RPM도 시원시원하게 잘 올라가고요. 그래서 에어컨 체크 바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에어컨도 굉장히 시원한 바람이 잘 나오고요. 이어서 오디오 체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디오도 굉장히 잘 나오네요. 이어서 바로 엔진룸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엔진룸도 굉장히 연식에 비해서 깔끔한 편이고요. 바로 오일 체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일 가스는 새지 않고요. 기름도 한 방울도 새지 않네요. 엔진 상태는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. 여기도 마찬가지로 가스는 따로 새어 나오지 않는 것 같습니다.
네, 이렇게 해서 2002년식 봉고 프론티어 더블 cab 차량 살펴보셨고요. 외관, 연식에 비해서 외관도 굉장히 깨끗하고요. 엔진 상태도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. 이상으로 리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Esta es BUSYMAN KR, empresa comercializadora de automóviles usados. Vendemos autos a bajo precio y los enviamos al puerto donde lo desee. Suscríbete, dale me gusta y configura una alerta en este canal de YouTube. Contáctanos por nuestro sitio web o por WhatsApp Messenger. Buen auto y buen precio. BUSYMAN KR. El número de teléfono celular es +8210 7353 2398. Si está interesado en este automóvil, contáctenos. El sitio web es BUSYMAN KR. El número de teléfono es +8210 7353 2398. Suscríbete, dale me gusta y configura una alerta en este canal de YouTube. Si subo otro video, te lo haré saber. Gracias.